이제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. 사실 저는 진짜 한 하나 맞추면 잘 맞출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맘대로 생각하세요.
오른손 들까?
일 번.
저는 먹고 판단할게요.
기억하시겠어요?
네.
자, 이 번 갑니다. 이 번.
맞춰볼까요?
음.
첫 번째는 약간 저렴한 맥주향이었어요.
이유는?
그러니까 필굿이나 그 필라이트처럼
음. 음, 음, 음.
그냥 느낌이 그래요. 느낌이.
두 번째 거.
두 번째 게 조금 더 고급이지 않을까. 그러니까 이제 필라이트나 필굿 말고 그 위에 등급. 근데 그건 딴 걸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빨리 세 번째 거 줘보세요.
음. 세 번째 거.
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게 똑같은데? 맛이? 아예 모르겠는데. 진짜 아예 일도 모르겠는데? 네 번째 거 주십시오.
네 번째 거.
여기는 고급 맥주 맛 납니다. 고급 맥주 맛. 그 첫 번째 게 내가 안 먹어봤으니까 첫 번째 거 필굿, 두 번째 거 테라. 이게 세 번째 거지.
네.
세 번째 거는?
아니, 네 번째 겁니다.
아, 네 번째 겁니까?
네.
제가 세 번째 거 뭐라 그랬죠 그러면?
말씀 안 했는데. 먹어봐야 안다 그랬는데.
아, 말 안 해요? 취한 것 같아요.
<laughs>
취한 것 같아요. 이, 이거는 카스 같아. 카스. 삼 번을 말 안 했고 사 번을 카스라 그랬죠?
삼 번을 모르겠다는데 카스라고 하셨어요.
그럼 사 번이 하이트네.
사, 아, 사 번이 고급 맥주 맛이라고 했어요.
그래요?
음.
빵칼TV.
얘랑 얘는 그냥 싼 맛은 느껴졌어.
맞지? 느껴지지?
확실히 싼 맛은. 근데 내가 뭔가 얘가 뭔가 더 덜 익숙한 거야. 난 필굿을 먹어본 적이 없거든. 그래가지고 바꿨지.
아, 얘가 고급이라고 하긴 했어. 얘는 근데 고급 맛이 나. 확실히.
맛이 달라?
클라우드가 가장 맛있긴 해. 지금 먹어보면.
아니 이거 번외편인데 제 와이프가 한번 해보고 싶다고 자기도. 그 아까 이제 제 옆에 있었던 제 친구의 와이프거든요. 자, 한번 똑같이 해볼게요. 자, 첫 잔. 자, 먼저 드시고
뭘 먹어봤어야 알지.
하나도 모르겠다.
일단 일단 카스.
카스 아니면 화이트일 것 같아.
카스.
그건 아니야.
카스 아니에요, 하이트.
저렴이 아니면 내가 지금 테라 생각하는데.
자, 이거 레몬물입니다.
아, 근데 김이 많이 빠졌어요. 이거
맞아.
네, 김이 좀 빠져가지고 약간 페널티는 있긴 있어요. 자, 두 번째.
나 이거 나 이거 카스.
이거 두 번째 카스.
두 번째 거는 탄산이 강한데? 첫 번째 거, 어, 아예 그냥 김이 아예 없고, 두
첫 번째 완전 아예 없었어. 얘 세 번째.
자, 세 번째 겁니다.
번째 거는 아직 탄산이 있어.
세 번째 거.
아, 두 번째 건 살아있어?
응.
아, 또 좋은 정보가 나왔네.
그러면 첫 번째 그건 거일 수도 있어.
첫 번째, 첫 번째 거 제일 처음에 딴 거 아니야?
나중에 딴 거. 그러니까.
아, 지금 순서대로 따르고 있어.
어? 이 저렴이 맛도 없어.
두 번째 거. 세 번째 거 저렴이. 첫 번째 것도 저렴이. 한번 맛이 같다.
그럼,
근데 일 번 근데 이거 먹으니까 진짜 이게 싹 사라진다.
어, 신기하네.
자, 이제 네 번째.
아! 클라우드.
클라우드. 네 번째 거 클라우드. 하이트.
이거 하이트.
그럼 이게 하이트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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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테라?
테라.
이거는 탄산이 아직 있어. 탄산은, 탄산은 아직 있는데, 끝이 깔끔해.
아, 탄산이 아직 있다. 아, 탄산이 있는데 끝이 깔끔하다.
어,
어, 테라를 자주 드셔봤나봐요?
아니요? 저는 수입 맥주만 <laughs> 먹습니다.
아, 수입 맥주만 또 드시는구나. 수입 맥주 편 한번 초대할게요.
번외편 봐야겠네.
자, 마지막 맥주입니다. 자, 이 레몬물 드시고.
얘가 얘 완전 저렴. 필 필굿.
필굿.
얘 필굿. 첫 번째 거 필라이트.
첫 번째 거 필라이트.
이것도 근데 진짜 맛없다.
왜 이렇게 맛이 없어? 저렴이야 저렴.
근데 첫 번째 거는 킵하셨고 세 번째 거 그냥 저렴이라고만 하셨어요. 저렴이.
그럼 그게 테라. 아니 근데 맛이 저렴이 맛인데?
저렴이 맛인데 테라 같다.
고수다네.
아, 자, 이제
그런가?
난 첫 번째 거만 먹어야겠어.
안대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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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어주세요. 아니, 아예 안 벗습니까?
어, 안 벗습니다.
아니, 뭐 범죄자입니까?
<laughs> 쌩얼이라서요.
자, 첫 번째 필라이트라고 하셨고, 두 번째 카스라고 하셨고, 세 번째 테라라고 하셨고, 네 번째 클라우드라고 하셨고, 다섯 번째 하이트, 여섯 번째 필굿이라 그랬고요.
와, 다 틀렸네.
이쪽은 카스, 필라이트 맞췄어요.
틀렸어.
아, 역시 필라이트는 이 집은 필라이트만 먹은 게 확실합니다.
오,
이거 확실해요. 이거 인증됐어요. 필라이트, 하이트, 클라우드 맞췄고 테라 맞췄어요.
오,
필굿 무려 세
오,
오, 나 세 개 얻었어.
개나 맞췄어요. 아, 대단합니다.
오, 맞습니다, 맞습니다.
네, 확실히 이게 맛있습니까?
아니야, 이거 맛없어. 이거 탄산이 하나도 없다니까?
아, 근데 그러니까 이게 딱 레몬물 같은 약간 레몬 향이 확 나는?
자, 이거 뭐 버, 번외였고요. 결과적으로 뭐 앞으로 뭐 필굿만 사 드실래요? 이게 맛있다고 했으니까?
아, 전 수입 맥주.
수입 맥주? 다음번에 수입
수입 맥주.
수입 맥주.
맥주를 한번 갔다가 이, 이 두 분을 모시고 제가 한번 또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